반갑습니다. 울산 하심사 주지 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현대 정몽준 회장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외교 안보가 중요하지 않은 나라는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특히 외교 안보가 중요한 나라라고 생각.
이분이 나이가 제법 많으시네요. 오십일 년생이네요. 일주는 경자일주가 되겠네요. 경자일주들이 보면은 탄력적이에요. 부드러운 성격이지만 좋고 싫은 것은 분명히 해야 하는 사주거든요. 사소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하나 살펴나가야 직성이 풀리는 사주거든요. 이분도 고집이 강해요. 고집이 강하고 확실함 이런 걸 좋아하고 위기에 대한 대응도 지혜롭게 처신하는 편입니다. 이런 분들이 작은 일에 있어서도 쉽게 넘어가는 편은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활동력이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변화가 유리한 쪽으로 흐르는 그런 운명을 타고났다. 어디를 가든 간에 이런 분들은요, 도움이 많이 따라요. 성공의 기회를 자주 맞이하기도 해요. 딴 사주보다는 도움도 많이 따르고 성공의 기회도 자주 맞이한다. 이분은 자기 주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옳다고 생각이 들면은 그 생각을 굽히질 않은 이런 성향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특히 이런 분들은 화술이 좋아요. 남 앞에서 말하는 데에 대해서는 꺼리낌이 없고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이 화술이 좋다 보니까 본인에게 어떠한 공격을 받더라도 절대로 흔들림이 없어요. 화술도 있지만 머리가 좋다고 보셔야 되겠죠. 총명하다, 좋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주는 뚝심 이런 게 대단하겠죠. 창의적인 사고를 참 많이 가지셨어요. 아이디어 같은 것도 뛰어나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년운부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중년운에 들어서 모든 일을 동시에 펼치면서 세상과 더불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 이야기가 되고요. 자기 이상과 공적인 관계를 신분적 한계로 인한 쉽지 않은 상황 이런 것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조금 지나갔다고 봐야 되겠죠. 재물과 명예 이런 거에 대한 것은 굉장히 분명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이제 생각하는 확고한 이런 문제 이런 것은 본인 스스로가 행동으로 조금 옮겨야 될 것 같다.
변화 있는 삶으로 풍상은 참 많이 겪었죠. 국회도 나가셨고 축구 회장을 뭐 하신 걸로 기억이 되는데, 이런 쪽에서도 또 정치적이나 모든 풍상을 좀 많이 겪으셨기 때문에 살아나가는 인생의 폭도 많이 이 시기에 넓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일처리함에 있어서 잘 해나오셨기 때문에 주위로 하여금 존경도 받고 항상 자기 스스로가 큰 말썽과 구설이 안 나오도록 이래 사신 것 같아요. 스스로가 고독하고 자신과의 전쟁이라 그래야 될까요? 스스로가 시달리는 경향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살아오면서 재물과 명예에 대한 것은 분명하지만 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확고한 행동이 따라야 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변화 있는 삶으로 이런저런 풍상을 다 겪고 새로운 인생의 폭도 넓어져 주위로 하여금 뭐 존경도 받고 뭐 이래서 살아가겠지만, 이런 분들은 항상 그래요. 자기와 자기 자신 스스로는 굉장히 고독합니다. 고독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은 자신과의 끝없는 전쟁을 하면서 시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 말년운을 봤을 적에는 한때 누렸던 부귀영화가 추풍낙엽처럼 떨어져 나간다 하더라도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 보면서 스스로를 달랠 여유가 필요하겠다, 그리 여겨집니다. 좋은 인격을 가지고 있으니 뭐 웬만한 애군이 온다 그래도 그런 거는 아무렇지도 않고 대수롭지 않다. 삶을 나 혼자 살아나갈 수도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 서로가 대칭하면서 뭐 이루어 나가는 공생의 법칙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도와준 사람들은 평생 나를 두고 고마워할 것이고, 나에게 패배를 당했다거나 경쟁 상대에서 손해를 봤다거나 피해를 봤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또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나한테 원망을 할 것이고 시기 질투도 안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본인한테 얽히고 설킨 인연들 뭐 참으로 많을 거예요. 좋은 쪽도 많을 것이고 나쁜 것도 많을 것입니다. 우리 정몽준 회장님은 그래도 말년운은요 수호랭입니다. 깊은 골짜기에 헤매도 보시고 넓은 바다에 태양이 떠올 것도 그 빛을 받기도 해보셨기 때문에 두려울 것은 없다 이래 봅니다. 삶을 살아나가는 법은 서툴지 않으실 것입니다. 만약에 인연이 닿으면 밀쳐내지 마시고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런 일들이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년에도 칭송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남은 말년에도 멋진 삶을 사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